세계적인 일렉 기타리스트 산타나는 자기가 기타를 연주할 때 두 가지 감정을 표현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는 욕설이고 또 하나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둘 다 충격적이지요? 욕설과 기도. 어떻게 연주를 하면서 이 상반된 감정이 그 안에 내재될 수 있다는 말입니까? 하지만 인간의 내면을 정직하게 들여다보면 이 두 가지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 의사 친구가 하는 말이 수면 내시경을 받는 사람 중에 욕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이 수면 상태에서, 무의식 상태에서 욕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저도 내시경 검사 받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검사 받다가 욕을 하면 어떡합니까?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하지만 제가 옛날 대학생이었을 때 한 번은 친구들이 저에게 술을 먹여서 완전히 취해서 거의 의식을 잃을 뻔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 친구가 저를 집에 데려다 주면서 궁금하게 물어보았습니다. 무슨 말을 그렇게 중얼중얼거리느냐. 알고 보니까 제가 만취한 상태에서 방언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일이지요? 저도 그렇게 성령 충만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래봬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 양쪽에 강도가 함께 못 박혔는데 한 사람은 예수님에게 욕을 했고 한 사람은 예수님에게 기도를 했다고 했습니다. 절박한 순간에서 욕하는 사람이 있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둘 다 절박한 외침이 욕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그 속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절박함에서 비롯되는 것인데 다만 욕을 하는 사람은 누군가를 원망하고 저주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사람은 누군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결국 욕하는 사람은 하나님에게 욕을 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가장 괴로우실 때 기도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기도문입니다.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린 것처럼 느끼셨습니다. 이 기도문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구속사적인 해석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실 때만큼은 세상 모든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세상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그 순간에 예수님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벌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만큼은 예수님도 하나님이 당신을 버린 것처럼 느낄 수밖에 없었다는 지론이고, 두 번째 해석은 실존적인 해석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당신을 버린 것처럼 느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셨다는 지론이에요. 이 두 가지 지론, 구속사적인 해석과 실존적인 해석 둘 다 일리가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굉장히 괴로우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평소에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사람이 돼서 오셨다는 사실을 간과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요 동시에 사람이셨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하나님이고 오십 퍼센트는 사람이 아니고 백 퍼센트 하나님, 백 퍼센트 사람이셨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것이 성육신의 신비의 인자가 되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시험을 당하실 때 우리처럼 괴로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독할 때가 있으셨고 배고플 때가 있으셨고 목마를 때가 있으셨고 예수님도 우리처럼 믿음으로 행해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에 예수님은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괴로우실 때에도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탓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나이까? 라고 묻지 않고 하나님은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생각해보면 그것처럼 불신의 말이 없지요. 엘리사가 엘리야 선지자의 겉옷을 이어받아서 그 겉옷으로 요단강 물을 치면서 한 말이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이까? 라고 했지. 시편을 보면 하나님이여 왜 내 말을 듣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내게 잠잠하시나이까? 라고 묻는 질문이 많이 등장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라고 말하지 않고 다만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했습니다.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흔들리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북한을 방문해서 이산가족이 된 어머니를 만나뵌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수십 년 동안 헤어져 있던 어머니를 만나 뵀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님은 과거에 기도를 많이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이 아들이 어머님을 만나 뵙고 어머니 요즘도 기도를 열심히 하십니까? 라고 여쭤보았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어머니의 대답이 기도하면 뭐하냐? 응답도 없는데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무엇이 그 어머니로 하여금 기도의 응답이 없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을까? 여러분, 정치적인 고난보다도 경제적인 가난보다도 인간적인 아픔보다도 가장 슬픈 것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느끼는 사람의 영혼은 절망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바라볼 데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처참하고 절망에 빠진 영혼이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쁨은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느끼는 순간이에요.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구나라고 느낄 때 사람의 영혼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것은 의심이요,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것은 믿음이에요.
우리가 시련을 겪을 때 그 시련 자체도 괴롭지만 특별히 그 시련이 더 괴로운 이유는 첫째는 그 의미를 모를 때입니다. 시련의 의미를 알면 견딜 수 있어요. 시련의 의미를 모르면 그것처럼 괴로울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을 때입니다. 시련도 시련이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느껴지지 않을 때, 그때 그 사람은 그 마음이 절망에 빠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간의 모든 시련은 영적인 시험입니다. 인간의 모든 시련은 궁극적으로 영적인 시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흔들기 때문이, 어떤 종류의 시련이든 궁극적으로 그 사람의 믿음을 흔듭니다. 욥의 시련이 위험했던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시험할 때 굳이 신앙을 시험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우리에게 아픔을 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아픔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저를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당하신 시험은 모든 면에서 시험이었어요. 첫째로 예수님은 신체적인 괴로움을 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십 일을 금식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 이 절을 보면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고 했습니다. 밤낮으로 금식하셨다는 말은 신앙인 중에는 낮에만 금식하고 밤에는 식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슬람의 라마단도 낮 시간에 금식하고 해가 지면 식사를 하는 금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금식은 밤낮으로 사십 일을 하는 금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신체적으로 굉장히 괴로우신 순간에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러 나타난 것입니다.
신체적인 괴로움, 옛말에 사흘 굶어서 도둑이 되지 않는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시장에서 신체적으로 괴로우실 때에 시험하는 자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예수님은 심리적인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의 약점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약점은 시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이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시험이에요. 만일 예수님이 시장하지 않으셨다면 그건 시험이 되지 않습니다. 떡이 필요 없기 때문에. 하지만 시장하시다는 것을 마귀가 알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 시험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약점을 원수가 알고 있었어요. 약점을 통하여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한 것이고, 이것은 예수님에게도 매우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약점이 없다면 시험도 없습니다. 약점이 있기 때문에 시험이 시험이 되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로 하여금 두렵게 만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은 영적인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마귀의 유혹 내용 자체도 시험이지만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체적으로는 배고픔을 강렬하게 느끼고 마귀는 눈앞에 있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느껴지지 않습니다. 느끼는 것은 신체적인 배고픔이, 느끼는 것은 마귀의 유혹이에요. 이러한 순간에 그 자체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왜 하나님은 나를 돕지 않느냐? 나를 방치하셨느냐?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 순간에 이 신체적으로 어렵고 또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고 그런 상황에서 무엇을 무기로 사용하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로 사용하셨습니다. 이건 별개의 주제입니다만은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또 나의 환경이 나를 굴복시킬 처럼 시킬 것처럼 보일 때에 우리가 유일하게 쓸 수 있는 무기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느끼지 못할 때 많습니다. 마음의 평강이 없을 때 많습니다. 마음이 두려워질 때, 낙심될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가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내 입술의 고백이 원수를 묶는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시장하시지만 마귀의 유혹이 어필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하였느니라. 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할 때에 강렬하게 보이던 시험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하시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마귀는 두 번째 시험에서 성경 말씀을 인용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신학적인 대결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마귀도 성경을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하여 성경 말씀을 인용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인용한다고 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때로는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서 성경을 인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을 마귀보다도 더 잘 알아서 옳은 해석과 그른 해석, 또 육신에 어필하는 해석과 영적인 해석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경을 인용하는 마귀에게 뭐라고 답하셨냐면 또 기록되었으되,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 기록되었으되 너는 나에게 성경을 인용함으로 나를 넘어뜨리게 하나 또 기록되었으되, 다시 말하면 너의 해석이 옳지 않다는 얘기예요. 너의 성경 인용하는 방법이 옳지 않다. 여기에 더 옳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말씀의 대결에서 예수님이 시험을 물리치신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누가 성경을 인용하며 다가올 때에 그만 꼬박 죽습니다. 저 사람은 성경을 잘 아나벼. 저 사람은 신앙이 좋은가벼. 꼬박 죽는데, 그럴 때에 누가 성경을 인용한다고 기가 죽을 것이 아니고 또 기록되었으되 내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 내가 이해하는 하나님의 섭리, 나의 평소의 믿음을 풀어놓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믿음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이 혼돈과 이단과 사이비와 거짓이 판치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올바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또 기록되었으되, 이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마귀는 과거에도 이와 같은 시험을 써먹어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굴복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광야 같은 현실에서 신체적인 고통을 느끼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고 시험이 나에게 강렬하게 다가올 때 거기에 굴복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예수님도 넘어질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물리치셨지. 여러분, 오늘 이 성경 구절을 우리가 잘 읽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캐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일 절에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시험은 시험인데 성령께서 시험이 있는 곳으로 예수님을 이끌고 가셨다는 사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험이라는 얘기입니다. 마귀를 하나님이 허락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마귀에게 시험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시험이 우리를 결코 이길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시험을 허락하기는 허락하는데 감당치 못할 정도는 허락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시험은 그러므로 우연한 게 아니고 무의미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마귀의 시험이 세 번으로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 시험을 한 다음에 십일 절을 보면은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떠나고. 예, 마귀가 영원히 옆에 붙어서 계속 예수님을 시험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세 번 시험을 물리치니까 마귀가 떠나가더라. 떠나가더라. 아무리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당신이 감당할 만큼 또 필요한 만큼만 시험을 당하시고 그 이후에는 마귀가 떠나갔어요. 시험이 끝났어요. 얼마나 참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그 말은 일단 시험이 떠나가니까 평안과 위로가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위로가 왔어요. 시험을 당할 때는 괴로웠어요. 그때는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정말 괴로웠는데 일단 시험이 끝나니까 그때 하나님의 평강과 위로가 밀물처럼 찾아오더라. 여러분, 예수님도 천사들의 수종드는 것을 필요로 하셨습니다. 이것은 시험을 물리쳐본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왜 좀 더 일찍 천사가 와서 수종들지 않았느냐? 그건 그 이전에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몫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당신이 감당해야 될 몫이 있었어요. 감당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위로가 밀물처럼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몫이 있습니다. 옛말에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쓴 것이 가니까 단 것이 온다. 그 반대가 아닙니다. 이 감진고래가 아니에요. 단 게 가고 쓴 게 오는 게 아니고 먼저 쓴 게 왔다가 가니까 그 다음에 단 게 오더라. 여러분, 우리는 쓴 시절을 감당해야 됩니다. 결혼 생활에도 쓴 시절이 있어요. 네, 자녀를 키우는 과정에도 쓴 기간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도 쓴 때가 있습니다. 그걸 감내해야 됩니다. 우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부분만큼 허락하십니다. 그걸 인내하면 단 것이 찾아오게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